가장 빠르고 자세한 글렌그란트 십 년의 이 분 테이스팅 노트. 가격은 지난주 롯데마트에서 추석 선물 세트로 칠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색깔은 밝은 호박색, 뒤에 바다가 비쳐 은은한 녹색빛이 감도는 게 너무 예쁩니다. 레그는 보통 정도로 적당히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향에서는 밝은 꽃향과 바닐라향, 화사한 계열의 향이 지배적이고 싱그러운 과일의 향이 함께 느껴집니다. 약간의 견과류, 우디한 향도 살짝 치고 가는데 그 뒤로 진한 단향이 기분 좋게 올라옵니다. 맛에서는 향에서 느낀 화사한 꽃향과 단향이 엄청 풍부하고 청사과나 배에서 느낄 수 있는 싱그러운 과일의 맛이 입안 가득 느껴집니다. 어떤 산미보다는 싱싱한 과일의 fresh한 느낌. 처음 한 모금 마셨을 때는 방금 뚜따를 해서 그런지 약간 튀는 맛이 있었는데 금방 밸런스가 잡혀갑니다. 화사하고 달콤한 맛 뒤로는 땅콩크림 같은 nutty하고 크리미한 맛이 약하게 스쳐가고 피니시에서는 민트의 어떤 화한 느낌이 깔끔하게 맛을 잡아주면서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을 기분 좋게 유지시켜줍니다. 주변에서 위스키 입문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위스키 추천하는 질문이 들어오면 보통 특정 위스키를 추천하기보다는 네다섯 가지 특색 있는 위스키를 비교 시음하게 하고 어떤 위스키가 좋았는지 물어보는데 글렌그란트 십 년은 버번 cask single malt 위스키로 꼭 마셔보게 하는 위스키 중 하나입니다. 짐 머레이 위스키 바이블에서 십 년 이하 싱글 몰트 칠 년 연속 수상에 너무 훌륭한 위스키로 달콤하고 싱그러운 느낌이 가득한 정말 버번 cask를 가장 잘 쓰는 위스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글렌그란트 십 년과 십팔 년은 화사한 꽃향이 가득 피어나서 특히 좋아하는 라인업입니다. 삼척해수욕장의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과 잘 어울릴 것 같아 가져왔는데 특히 글렌그란트의 이런 싱그러움 덕분에 더운 날 하이볼로 마셔도 정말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오늘 느끼는 화사하고 달콤한 맛의 결이 히비키 하모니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힘들게 새벽부터 오픈런하기보다 이럴 때 추석 선물 세트로 글렌그란트 십 년 구매해서 한 잔 마셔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